안녕하세요. 루시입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여러분 이 무더위를 어떻게 지내십니까? 저는 미용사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머리 묶고 여기도 머리 묶고 <laughs> 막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. 그리고 하루 종일 에어컨 속에 있으니까 이 피로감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에어컨을 켜놓고 손님을 위해서 에어컨을 켜놓고 있다가 손님이 가면 에어컨 온도를 좀 높이거든요. 그러면 이 온도 차이가 나면서 갑자기 급 피로해지면서 잠이 와요. 그래서 또 졸고. 제가 전에는 참 미용실에서 조는 원장님들 정말 싫어했는데 제가 아주 전형적인 그런 원장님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어떤 이야기 하고 싶냐면요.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저의 휴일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너무 덥고 갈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어 봤어요. 그랬는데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을 안 켜고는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바닷가다 보니까 와, 얼마나 태양이 뜨거운지 진짜 이 체감 온도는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내 몸이 불타고 있다, 뭐 바베큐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에어컨을 켜놓고 계속 있었는데 또 그럼 추워요. 그러다가 또 끄면 또 더워요. 그래서 잠이 와요. 그래서 한번 자보자 그래갖고 잤어요. 그러고 나서 일어나서 또 시원해지면 또 괜찮다가 또 아무튼 그래서 제가 낮잠을 하루에 세 번 잤어요. 세 번을 자고 나니까 허리가 빳빳하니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걱정을 했죠. 야, 나 하루에 세 번이나 잤는데 밤에 과연 잘 수 있을까? 그랬는데 세상에 이게 웬걸입니까? 밤에도 또 디비 자기 시작해갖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. 그렇게 자고 일어나니까 허리가 <laughs> 너무 아픈 거예요. 가 없는 허리가 왜 아픈 겁니까? <laughs> 그래서 제가 결정을 했죠. 아, 이건 아니다. 정말 이건 아니구나. 정말 만약에 진짜 이렇게 직장이 지금 재택근무 많이 하시는데 허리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. 움직임이 크게 없다 보니까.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새벽에 이제 바로 밑에 헬스장에 마스크 끼고 해서 제가 운동하기 싫어했거든요. 그런데 헬스장에 등록을 했습니다. 그래갖고 아침에 두 시간가량 미친 듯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정말 일 년 만에 헬스장을 갔는데 오, 완전히 그동안에 저랑 같이 했던 운동했던 여자들은 일 년 내내 계속 했대요. 역시 몸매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불타는 승부욕으로 지금 삼 일째 미친 듯이 <laughs> 저 여자 미친 거 아니야? 또 무슨 올림픽 나가나? 막 이럴 정도로 <laughs> 또 과도하게 몸을 실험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런데 제가 평소에는 항상 이렇게 미용실에서 피곤하고 졸렸거든요. 그런데 이상하게 운동을 하루에 이렇게 두 시간씩 빡시게 하고 나면 피곤하지가 않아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몸을 많이 썼으면 오히려 피곤할 텐데 잠이 오질 않, 아니, 그러니까 졸리지 않고 오히려 더 이렇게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여름에 정말 덥죠? 아, 뭐 그래서 헬스장 가라고요? 아, 예. <laughs> 더워 죽겠는데 뭔 소리 하냐고요. 그렇죠? 그런데 한번 헬스장이나 근력 운동 한번 해보세요. 좀 땀을 흘려야 이 여름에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땀 흘려 보시겠습니까? <laughs> 우리 손님들 보니까 휴가도 안 갔어요. 전부 집에서 <laughs> 방바닥 엑스레이 찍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전부 하나같이 허리가 아파서 도수치료 받으러 가야 된다 그러고 <laughs> 뭐 병명은 없답니다. 그냥 허리가 아프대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로나 여름 휴가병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음, 근력 운동 좀 해보세요. 음, 저녁에 걷기도 좀 하시고 그러면 훨씬 잠들기가 수월하실 겁니다. 그리고 살이 안 쪄서 고민이신 분들, 저는 지금 크레아틴 먹으면서 이렇게 헬스하고 있거든요. 그랬더니 확실히 펌핑이 잘 되고 어, 살이 안 빠져요. 저는 이제 사실 운동을 빡시게 하면 살 빠지는 게 싫거든요. 그런데 누, 이제 누구는 이제 살 빼려고 운동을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살 빠질까봐 무서워서 운동을 못하는 케이스예요. 그런데 어, 크레아틴을 먹으면서 운동을 했더니 뭐 살은 안 빠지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허리 아프시면 운동하시고, 참 그리고 어, 제 친구가 얘기해 줬는데요. 백신 맞기 전에 비타민C megadose를 하고 마, 맞고 나서도 메가로, megadose를 하면 굉장히 후유증도 적고 좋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타민C megadose 요법 이 무더운 여름에 꼭 해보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good evening. 음.